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 지점부터 한 가지를 보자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한 진전 그리고 추가되는 호재가 딱 나오게 되다 보니까 이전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까지 차근차근 보여지게 되고 있죠. 근데 이걸로 만족하면 안 되거든요. 나오는 내용을 보면 앞으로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어떤 게 앞에 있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으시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향해서 차근차근 반전이 나오고 있는데 내 계좌만 파란불이다. 이건 여러분들이 틀렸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부분 반전을 위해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일단 확실한 도움을 위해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는 방 초대 코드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빠르면 하루, 늦어도 삼 일에서 사 일에 한 번씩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들어오셔서 긴 말 안 할 테니까 딱 일주일 정도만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게 진행이 되었냐면 보이십니까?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무덴코인 안내드렸습니다. 백이십 원 이하에서 쓸어 담아 가시고 백오십 원에서 정리를 하시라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매집을 해가지고 밑꼬리가 쭉 달리게 되었고 이후 약간의 횡보는 있었지만 우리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다 보니까 순식간에 급등하고 목표 백오십 원을 넘어 삼백이십오 원까지 달성을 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로 허리 뚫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한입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급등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서 확인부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시장에 어떤 얘기들이 많죠? 이번 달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고 중국에서 돈 풀고 일본에서도 돈 푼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다 보니까는 지금 곧 있으면 상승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죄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에이다도 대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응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어디에 또 추가적으로 포함이 됐다? 개별의 현물 이티에프도 운영이 되고 있지만 복합 ETF 있거든요. 여기에도 포함이 돼서 많은 유동성을 제공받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순수하게 실적이 없더라도 돈이, 유동성이 들어오는 만큼 가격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고 이게 현재 상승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전에 있었던 호재 없어졌나? 아니요.
지금 확장하고 있거든요. 뭐? 나이트 코인. 지금 에이다가 좀 굳혀진 생태계를 나이트라는 걸 통해서 풀어가겠다. 연말부터 이게 우리의 미래를 바꿔주게 될 것이다. 언급을 했잖아요. 근데 바이낸스 알파 쪽에 상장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지금 바이비트 여기에도 상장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생코인 전문 이러한 것들에서 넘어서 확장이 아주 제대로 들어가 이쪽에 돈이 확 몰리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향후 에이다코인 홀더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 snapshot airdrop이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 커지며 그 전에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얘는 현물 이티에프에다가 미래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아, 이거 바닥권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걱정할 이유가 없네. 밀고 나가는 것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이렇게 확연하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길을 잃지만 말자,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곧 정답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설명드렸음에도 이제 한 걸음이 모자라서 못 드시는 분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죠. 다 개인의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근데 옆에서 보는 저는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행동으로 안내까지 드리도록 하자면, 여러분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하자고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유자금 좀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요거 받아서 좀 수익을 낸 다음에 그걸 통해서 매집 한번 해보시면 어떠할까 싶습니다. 그럼 시드도 꽤 불어나게 될 거고, 향후 제가 안내드리는 전략과 타점에 따라 결과물까지 에이다에서 잘 나오게 된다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 투자 인생 자체가 갑자기 훅 바뀌는 요 상황이 오게 될 수도 있겠죠. 무엇보다 검증된 패턴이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고 손을 놓는 이런 것만 안 겪으시길 바라며 제가 중심 잡아드릴 테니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 대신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다 필요 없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만족스러웠다면 구독, 좋아요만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방향이 안 잡힌다, 혼자 감당하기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이제는 절대로 끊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막연한 감이 아닌 철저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진행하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이것만 남겨주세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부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면 하루, 늦어도 삼, 사일 간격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목표 수익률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 수익 전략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일주일만 일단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십이월 일일 무덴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소개 이후에 조정 나오던 종목 바닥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매집 계속되다 보니까는 고래도 못 버티고 급등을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백오십 원에 걸어놓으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삼백이십오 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잡으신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걸로 많이 만회해갖고 너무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 매매 안 하셔도 되니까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따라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 터닝 포인트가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숫자 삼 보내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일단 저랑 같이 발맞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